자, 함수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gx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때 이런 형태의 식을 극한을 보냈다라고 했는데요. 우린 이거 보자마자 여기 덩어리 하나, 여기 덩어리 하나 따로따로 미분계수의 형태로 변형을 시켜줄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찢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찢기 전에 우리 요 친구를 보면 어떤 식으로 바꿔야겠어요? 빼기 F1 이렇게. 여기는 어떻게 바꿔야 되죠? 이렇게 바꿔야겠죠. 자, 그럼 얘에 대해서 다시 써볼게요. 이렇게 3h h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g1 마이너스 h 마이너스 g1 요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여기에서 우리 마이너스 f1 추가로 들어갔는데 여기 빼기 마이너스에다가 마이너스 g1 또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근데 우리 f1 한번 봅시다. f1 3이에요. g1은 3이에요. 그래서 얘는 같은 수가 들어가서 얘는 마이너스 3 빼기 마이너스 3 됐기 때문에 없어질 수 있는 수입니다. 그래서 원래 수식에는 변화가 없는 식으로 됐고, 이 다음에 여기에서 한번 쪼갤 수 있죠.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쪼갤 수 있죠. 자, 이거에 대해서 다시 써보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3h분의 f1 플러스 2h 마이너스 f1 그리고 빼기 limit h가 0으로 갈 때 3h 1 마이너스 h 마이너스 g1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우리 여기에서 맞춰줘야 하는 친구들 있죠. 여기랑 여기 맞춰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랑 여기 맞춰줘야 돼요. 우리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공간을 좀 내봅시다. 자, 여기는 3h가 2h로 바뀌어야 돼요. 그럼 3h에다가 3분의 2를 곱하면 2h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3분의 2를 나눠줘요. 3분의 2를 나눠줘요. 그러면 여기다 똑같이 3분의 2를 곱해줘야겠죠. 자, 이 친구의 경우에는 3h가 마이너스 h가 돼야 돼요. 자, 그러면은 3h에 마이너스 3분의 1 곱해야 마이너스 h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친구들을 여기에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곱해주고 여기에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곱하면 이 친구는 2h가 되고 이 친구는 마이너스 h가 되겠죠. 자, 얘를 다시 써보면 이제 마지막으로 쓰는 겁니다. H가 0으로 갈 때 2h분의 f1 플러스 2h 마이너스 f1 곱하기 3분의 2 한 거랑 limit h가 0으로 갈 때 마이너스 h분의 g1 마이너스 h 마이너스 g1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 여기에서 요 덩어리 요 덩어리 미분계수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얘는 f prime 1, 얘는 g prime 1이에요. 우리 결국에 구해야 되는 건 3분의 2 f prime 1 빼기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오죠. 그래서 더하기로 바뀝니다. 더하기 3분의 1 g prime 1 요거 구하면 돼요. 우리 여기에서 한번 구해볼까요? F prime x는 요거를 통해 구할 수 있죠? 자, x 미분해서 1, x 세제곱 미분해서 3x 제곱, x 5제곱 미분해서 5x 4제곱. 자, g prime x 구해볼게요. X제곱 미분해서 2x, x 4제곱 미분해서 4x 세제곱, x 6제곱 미분해서 요렇게 되겠죠. 근데 우리 뭐 구해야 한다고요? prime 1을 구해야 한다고요. 그러면 f prime 1은 1 플러스 3 플러스 5에서 9가 됩니다. 자, 그러면 g prime 1 구하면 2 플러스 4 플러스 6 해서 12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요걸 구했어야 했죠. 자, 그러면 3분의 여기 좀 영역을 구분해 볼게요. 요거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요거를 구해야 되는 거죠? 여기다 구해볼게요. 자, 3분의 2 곱하기 f prime 1 9 더하기 3분의 1 g prime 1은 뭐였죠? 있네요. 12 해서 이렇게 약분되고 이렇게 약분되죠? 6 더하기 4 해서 10이 됩니다. 정답은 10, 정답은 5번이 되겠네요.